여러분, 복숭아 좋아하시나요? 그 중에서도 껍질이 얇고 단단하며 아삭아삭한 식감의 천도복숭아 많이 드셔보셨죠? 오늘은 바로 이 천도복숭아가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효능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 천도복숭아란. 먼저 천도복숭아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천도복숭아는 일반 복숭아와 달리 껍질에 털이 없고 식감이 더 단단하며 당도도 높습니다. 과즙은 풍부하면서도 과육은 탄탄해서 씹는 맛이 좋아 여름철 간식으로 인기가 많죠. 하지만 단지 맛만 좋은 게 아닙니다. 건강에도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이. 풍부한 항산화 성분 노화 방지, 면역력 강화. 천도복숭아에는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모두 항산화 작용을 해서 몸속의 활성산소를 줄여주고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자외선에 많이 노출되는 여름철 피부 보호에도 큰 역할을 하죠. 선크림만큼 중요한 천연 항산화제라고 할 수 있어요. 삼. 식이섬유와 펙틴 장 건강과 변비 개선. 천도복숭아는 식이섬유와 펙틴이 풍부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변비가 자주 생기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은 과일이에요. 또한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결과적으로 면역체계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사. 칼륨 함량 혈압 조절과 부기 제거. 천도복숭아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하며 이를 통해 혈압을 조절하고 부기 제거에도 도움을 줍니다. 짜게 먹는 습관이 있는 분들에게 딱 좋은 과일이죠. 또한 칼륨은 여름철 탈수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 피부 미용과 다이어트. 천도복숭아는 저칼로리 고영양 과일입니다. 백 그램당 약 사십에서 사십오 칼로리로 칼로리가 낮고 수분과 섬유질이 많아서 포만감이 크죠. 그래서 다이어트 중 간식으로도 좋고 풍부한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이 피부 탄력과 잡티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건강하게 예뻐지고 싶다면 천도복숭아가 제격이에요. 육. 섭취 시 주의사항. 하지만 모든 음식엔 주의사항도 있죠. 천도복숭아는 당분이 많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하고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도 섭취 전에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껍질에는 영양소가 많지만 농약 잔류 가능성이 있으니 흐르는 물에 잘 씻거나 식초물에 담갔다가 헹궈주는 게 좋습니다. 달콤한 맛에 시원한 식감, 그리고 다양한 건강 효능까지. 천도복숭아는 여름철 최고의 과일 중 하나입니다.
이번 여름 건강과 맛을 모두 챙기고 싶다면 천도복숭아 꼭 드셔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